여러분 안녕하세요. 다둥아빠입니다. 오늘도 밤 12시가 넘었습니다. 정말 힘들었습니다. 여기 로비까지 나오는 게 진짜 가방을 메고 내려온다는 게 참 힘들었는데요. 오늘 또 김형환 교수님 노트북으로 제가, 그때는 핸드폰이었습니다. 핸드폰으로 실패에 대한 거를 제가 잠깐 봤어요. 유튜브로. 그거 보자마자 가방을 들쳐맸습니다. 일어나야 되겠다. 예. 오늘부터 제가 이제 그 휴가가 시작이 됐습니다. 지금 코로나가 굉장히 확산세인데요. 여기 숙소는 계속 방역을 강화하고 있고 계속 온도 체온 체크하고 있고 수시로 이렇게 계속 섬세하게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 계신 분들도 서로 사회적 거리두기를 하면서 지내고 있어서 큰 문제는 없는 것 같습니다. 저는 현재 강원도에 왔고요. 제가 오늘 이렇게 다둥아빠 TV로 함께 나누고 싶은 거는요. 실패를 경험하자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제가 이제 와이프한테도 여보 내가 오늘도 열심히 실패하고 올게 라고 하면서 이제 가방을 메고 이렇게 로비로 내려왔는데요. 오늘 이제 인빠도 왜 이렇게 블로그에는 응원해 주시는 분들이 많이 계실까요? 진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그런데 아직 인빠독에 참여하시는 구독 회원분들이 아직 모집이 안 됐습니다. 마음이 조금 이렇게 조급해지는 마음도 있습니다. 하지만 저의 할 일을 꾸준히 하면서 가보려고 합니다. 사실 오늘 이렇게 어제 만났던 인구보건복지협회 과장님의 연락을 받았습니다. 이제 아빠들한테 이렇게 문자를 보냈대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블로그 조회를 보니까요, 카페를 통해서 들어오신 분들 유입 경로가 확인이 됐고, 그분들께서 보고 계시니까 좀 이렇게 등록하시지 않으실까? 라는 기대감이 섰습니다. 그런데 오늘 휴가로 아이들하고 같이 있고 하는데도 짬짬이 핸드폰을 이렇게 확인하는데도 불구하고요, 아직은 들어오지 않으셨습니다. 그래서 제 마음이 약간은 좀 상심도 되고, 왜 안 들어오실까? 계속 조급해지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오늘 김형환 교수님의 그 실패 영상을 보고, 이 영상도 저의 경험도 기록으로 남겨야 되겠다는 생각으로 내려왔고요. 또 1인 기업 90기를 하고 있기 때문에 과제를 안 할래 안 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과제를 하고 이제 이렇게 영상을 찍고 가려고 합니다.
오늘 제가 10분 경영 두 트랙을 봤는데요. 하나는 불확실성을 줄이는 법, 이건 덕평휴게소에서 봤고, 또 하나는 끈기를 가져라 라는 유튜브 영상을 봤습니다. 요건 나비독서 모임에서 739기인 것 같아요. 739 이렇게 적혀 있는 거 보니까요. 거기에서 이제 이렇게 김형환 교수님께서 첫 번째 끈기를 가져라, 두 번째 과정을 즐겁게 하라, 세 번째 자신을 사랑하라 라고 이야기하셨어요. 그래서 이 내용이 저한테 굉장히 와닿더라고요. 포기하고 싶은 마음도 들고 내려놓고 싶은 마음도 들고, 아, 오늘은 그냥 갈까라는 마음도 들고, 왜냐하면 성과가 안 나니까요. 마음이 좀 그러더라고요. 그런데 아, 끈기를 가져야 되겠구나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여기서 교수님께서 하신 말씀이요. 그 김민식 PD님의 책을 갖고 하셨거든요. 근데 다른 재능은 공짜로 준 거다. 다만 그 재능으로 끈기 있게 가야 된다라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그 부분이 와닿았고요. 두 번째, 과정을 즐겁게 하라. 그러니까 지금 하는 이 일에 의미가 있어야 된다는 거죠. 알바하는 것 때문에 힘들고 대기업에 가서 즐겁고 이게 아니라는 거죠. 어떤 상황에서도 제가 즐겁게 일을 해야 된다. 그래서 인빠도 즐겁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비록 지금은 없지만요. 예. 그리고 <laughs> 세 번째, 자신을 사랑하라. 네. 진정한 경쟁력은 바로 나를 사랑하는 데서 시작한다고 합니다. 여러분. 여러분들도 다른 곳에 경쟁력을 두지 마시고요. 나를 사랑하는 것에서부터 시작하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김형환 교수님의 그 말씀이 굉장히 제 마음에 와닿았습니다. 바로 자기를 사랑하는 마음으로 쉬세요 라는 그 멘트가 굉장히 제 마음에 와닿았어요. 상심하고 좀 어렵고 열심히 노력했는데도 결과가 안 나왔을 때, 정득기, 다둥아빠 안 되겠구나 라는 마음이 들 때, 그때 교수님의 말씀을 기억하겠습니다. 예, 자기를 사랑하는 마음으로 쉴 거고요. 자기를 사랑하는 마음으로 아이들과 재밌게 물놀이 할 거고요. 또 자기를 사랑하는 마음으로 인빠독 준비하겠습니다. 네, 오늘 수요일이고요. 또 이제 내일 목요일이 시작됩니다. 여러분들은 각자의 현장에서 최선을 다하고 계실 텐데요. 저도 오늘 또 최선을 다하면서 하루를 마감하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신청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